한 방울의 물로 전기 에너지를 얼마나 생산할 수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많은 양의 물로 지금까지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런데 홍콩 시립대학의 과학자들이 주도하는 이 프로젝트는 단 한 방울의 빗방울로 LED 전구 백 개를 밝힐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물방울 기반 발전기를 고안하였다고 합니다. 이를 Nature에
A droplet-based electricity generator with high instantaneous power density.
이란 제목으로 게재하였습니다. 물방울형 전기 발전기는 전계효과 트랜지스터와 비슷한 구조로 에너지 변환 효율이 매우 높고 구조가 다른 발전기에 비해 전력 밀도가 수천 배 높다고 합니다. 홍콩대학의 왕주앙카이 교수는 우리 연구는 십오 센티미터 높이에서 방출되는 백 마이크로리터의 물 한 방울이 백사십 볼트 이상의 전압을 발생시킬 수 있고 발생되는 전력은 백 개의 작은 LED 조명을 밝힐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전통적인 액적 발전기는 액적이 표면을 충격할 때 생기는 마찰과 정전 감응을 통해 전력을 생산하지만 표면 마찰 전하수의 양적인 제한으로 전기에너지 변환 효율이 비교적 낮습니다. 연구팀은 이러한 두 가지 핵심적인 발견을 통해 기존의 문제점을 극복하였습니다. 먼저 유사장 효과 트랜지스터의 독특한 구조를 개발하였습니다. 해당 구조는 하나의 알루미늄 전극과 하나의 표면에 PTFE 막박층을 증착한 ITO 전극으로 구성됩니다. 물방울이 PTFE 아이티오를 충격하고 표면에서 튀어 주변으로 상기할 경우 전도성을 가진 물은 알루미늄 전극과 PTFE ITO 전극 사이의 통로를 연결시켜 통전할 수 있는 완전한 회로를 형성합니다. 또한 물방울이 장기적으로 전하를 띤 electret 재료 폴리테트라 플루오로에틸렌을 지속적으로 충격할 경우 생성되는 표면 정전하는 포화 수준까지 지속적으로 누적됩니다. 이러한 해당 설계에 기반하여 연속적인 물방울은 PTFE 상의 고밀도 표면 정전하를 축적시킵니다. 아울러 물방울이 두 전극을 연결할 때마다 PTFE에 축적된 모든 전하는 전부 방출되어 전류를 생성합니다. 따라서 순간 출력 밀도와 전기에너지 변환 효율은 모두 대폭 상승합니다. 연구원들은 또한 이 기술이 낮은 상대 습도에 영향을 받지 않고 빗물과 바닷물과 함께 작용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의 잠재력은 매우 특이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기술은 일 평방미터당 최대 오십 메가와트까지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슷한 다른 기기보다 수천 배나 높고 에너지 변환 효율도 상당히 높습니다. 왕 교수는 이런 고안기기를 통하여 거의 영구적인 전하를 갖는 물질인 폴리테트라 플루오로에틸렌에 영향을 주는 연속 방울은 고밀도 표면 전하의 축적과 저장을 위한 새로운 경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물방울이 PTFE 표면에 연속적으로 접촉하면 생성된 표면 전하가 쌓이고 점차 포화 상태에 이릅니다. 이런 과정은 이전의 발전기들이 갖는 문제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이런 기초 연구를 바탕으로 액체를 고체와 접촉시키는 다른 표면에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하고 설치하면 물속에 저주파 운동 에너지를 일으키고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선박의 선체 표면, 해안선, 심지어 우산 표면과 같은 다양한 액체와 고체 접촉 표면, 창문의 유리, 심지어 물병에까지 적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이 연구 결과가 재생 에너지 부족이라는 문제를 해결하길 바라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재들의 생활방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